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이 어찌 이리도 크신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지극정성으로 끝까지 인내하시고 이 죄인들을 돌이키게 하여 집 나간 탕자처럼 이 땅에서 온갖 해서는 안 될 만행을 저지르고 이제 그들을 끝까지 그래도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며 인내하시며 차마 견딜 수 없는 애끓는 마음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며 지금 이 시간도 우리를 향하신 그 애틋한 마음으로 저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는 내 아버지의 그 지극정성이신 우리를 사랑하심을 차마 말로서는 다 할 수 없는 감사와 무한 감사와 영광 올립니다. 아버지 기쁘게 받아주셨고 이 죄인들을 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이 귀한 사명을 받드는 부족한 이 자녀를 끝까지 함께 하셔서 내 안에 주 하나님의 영으로 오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가르치심과 깨닫게 하시는 영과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모든 덕을 쌓는 은사, 사랑의 은사, 각각의 은사를 통해서 옛 선진들에게 부어주셨던 3만여 명이 넘는 그 성경에 기록된 선진들에게 부어주셨던 그 영감을 갑에 일곱 갑절을 더하여 내게 부어주셔서 아버지께서 주신 그 큰 은혜로 이 땅에 수십억 명의 영혼들 멸망의 길로 향하고 있는 온갖 우상을 품고 지금도 허탄한 길로 향하고 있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저로 하여 그들을 모세와 같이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켰던 아버지 하나님의 그 능력을, 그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지금 이 시대의 마지막 종말의 때 광야와 같은 이 칠흑같이 어두운 영적으로 졸고 있으며 썩어 부패하여 타락한 세상을 함께 휩쓸려가는 이 기가 막힌 현실 앞에서 아버지 그들을 돌이켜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오듯이 맨발로 춤을 추며 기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지금 이 시간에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를 돌이키기만을 기다리시는 아버지, 저를 통해서 이렇게 뜨거운 감동으로 아버지의 그 애끓다 못해서 격분하심으로 마지막까지 그들을 향해 아버지께서 사랑을 베푸시고자 자비와 긍휼이 무한하신 아버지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돌이켜 자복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회심하면 끝내는 용서해 주시고 우리 모두를 끌어안으시려고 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게 해 주시옵고, 이 부족한 자녀 오늘 또 이렇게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뜨거운 사랑 앞에 주저없이 아버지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오니 저를 끝까지 시종일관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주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보는 이들로 하여 모두가 허탄한 멸망의 길에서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는 참 하나님의 자녀들로 본향 찾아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곳을 찾아가는 소망, 새로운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아버지 끝까지 저로 하여 온유함과 따뜻한 말로 그들을 돌이키게 하는 견책과 권면과 경고의 말씀을 아버지 온전한 뜻을 전할 수 있도록 제 입술을 감찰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끝까지 함께하사 온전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감사와 영광 올립니다. 영광으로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를 제가 최대한 짧게 한다고 해도 <laughs> 지금 4분이 넘어버렸네. 그러나 막 10분, 15분씩 가버리니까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My son, President Donald J. Trump, America, 제 14 5. 할렐루야. 어제 나의 성 트럼프 대통령께서 보내준 그 트위터에, 내 트위터에 지금 올려준 이 동영상이에요. 자, 보시고 이거 지금 네 번째 제가 찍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나의 성아, 나의 형님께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보내준 그 영상 그대로 맞죠? 올린 지 내가 20분도 안 돼서 이걸 확인했다고. 그냥 바로 영안이 열려서 내가 다 해놨는데 체크했다가 이제 이게 한 이제 20초인가 되더라고, 이 분량이. 그것도 한 세 번이 걸려서 벌써 끝났네. 자, 이제 그거는 그 정도로 끝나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잠깐 세팅을 잠깐 다시 하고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팅을 다시 하는 게 아니라 잠깐만 아버지. 자, 여기 이제 큰 태풍의 눈이 있고 큰 이렇게 이제 회오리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 저기에 이 그림, 시커먼 이 그림, 시커먼 이 그림은 로마 교황, 로마 교황, 여기 인디안 머리카락만 이라고 저 수많은 사람 그리 저 따라 돌아가는 이 수많은 사람들이거든. 이건 영국 여왕, 영국 여왕하고 로마 교황이 이렇게 큰 세력들을 끌고 지금 미국 본토를 향해서 달려오고 있다고 말이에요. 뭐 말인지 알겠죠? 아, 저 갈수록 영안이 더 열어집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사진 여기 저게 딱 마땅한 게 지금 못 찾아가지고 저게 근데 거의 이제 뭐, 지금 이 각도에서 거의 한데요. 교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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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턱이 보면 이제 이 저기 사진보다 그 지금 저기가 없어요. 근데 이 포즈하고 좀 고개가 여기는 이 교황이 요렇게 이렇게 여기 이 각도다가 말이야. 아까 이 앞에 사진 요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틀어야 돼. 이렇게. 이 지금 모습은 모습인데 그런데 지금 각도로 봐서는 이 사진이 이제 홀쭉해서 얼마 고민을 한 거 지금, 이 각도요. 이 각도는 이게 딱 맞아. 근데 단 여기는 이쪽 보고 여기도 이쪽 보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렇게 있고. 예, 주여. 근데 지금 이 저긴데 이거 기다가 말이에요. 응? 교황이고 그 다음에 이 머리 막 요 왕관 마냥 이렇게 사람이거든요. 사람이 수도 없이 여기 확대를 해보면 이제 난 여기 확대해 놓은 거 이런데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 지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삼성가로 뱉어갖고 해가지고 지금 다 모였다고 말이지. 문재인 나 주여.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낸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진짜 저 트럼프 대통령 성아 들어봐. 국무위원들이 10,000명이 있으면 뭐래. 하나님께서 이 세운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보기 위해서 성이 그렇게 정확하게 또 성을 시켜서 하나님께 주시잖아요. 또 여기서 이렇게 눈썹이요. 이렇게요. 눈썹 이렇게. 요왕이다 그 말이에요. 요왕. 응? 영국 요왕이요. 빗어 넘긴 머리. 하하요. 빗어 넘긴 머리요. 머리. 빗어 넘긴 머리요. 여왕이요. 여왕. 이 여왕. 여왕. 정확하게 이 여왕이다 그 말이에요. 이 여왕. 지금 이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요. 여기 시커먼 거는 이거는 교황이고, 요 교황이고, 시커먼 거 이거는 교황. 여기 요렇게요. 달걀형으로 요렇게요. 요렇게 이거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요렇게 갖고 요렇게 되면 된다고 말이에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 얼굴이 요렇게 가서 요렇게 요 계란이야. 그래갖고 요 눈썹 해갖고 이 머리요. 막 빗어넘기면 말이에요. 사람들인데 이제 머리 빗어넘기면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도 보면 이 사진도 확대해 보면 주여. 자, 기가 막히다 그 말이에요. 응? 지금 주여. 야, 정은아 이리 나와봐라. 이건 또 못하게 해놨네. 요, 정확하니 김정은의 모습. 응? 김정은이, 요, 김정은의 모습. 김정은이, 김정은이, 주여. 김정은이, 요렇게 여기도 이제 사람들 모습인데, 이거는 이제 뭐 지금 구태여 지금 얘기할 필요 없고요. 요렇게요. 이거 문재인이요. 김정은이. 김정은이 이렇게 따라서 볼탁지요. 볼탁지 하이. 이건 뭐예요? 이건희, 이건희, 이건희 씨, 이건희 씨. 이렇게 숨길 수가 없이 사진에다 다 저라고 하나님께 내려온다고 말이에요. 주여, 자, 요. 정확히 다 말이에요. 김정은이, 주여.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 자, 또, 주여.
자. <laughs> 아이고야, 이거 참말로 재밌네, 재밌어. 이거 뭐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이렇게 나타낸다고. 주여. 짠 해서 이렇게요. 짠 해서 이렇게요. 응? 이런 이 모습. 자, 이거 조금만 더 줄여볼까? 요, 응? 주여, 요. 정확하게 이 모습, 이 모습만 이렇게 떠서요. 이렇게 떠서, 이렇게 떠서. 그리고 이제 이거를 좀 더 확대해 보면, 자, 여가 남자, 이 여자, 여 머리 해갖고, 이 리본, 까만 리본 해갖고, 여기도, 이제 이건 나중에 내가 다 밝혀줄게. 이거는 뭐 지금 저기 할 필요 없고. 주여. 자, 이 사람들이다 말이야. 이 얼굴에가, 여기도 지금 기가 막히네, 이게. 딱. 이 사진은 이것보다도, 주여. 하하. 응? <laughs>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이제, 아까 지금 세 편은 너무 격앙돼가지고, 내가 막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 어떻게 그냥 괘씸하고 막 격분이 내 안에 성령님께서 막 감동을 줘보니까 뜨거워갖고 이거는 막 내가 막 소리를 절제할 수가 없을 정도로. 자, 이거 김정은이. 응? 영국이야, 이거 김정은이. 김정은이 머리. 정확하게요. 그래갖고 내가 그거를 몇 번 들어보고, 아, 조금 그래도 여러 사람을 위해서 내가 좀 누그러뜨리는 게 낫겠다 싶어갖고, 여기도 김정은이, 요, 김정은, 미스터 김정은, 여민 김정은, 응? 예, 여기도 이렇게 김정은, 예, 영국 여왕한테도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데, 돼갖고 몇 분이요? 11분 잠깐 이제 세팅 좀 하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간을 좀 아낄 필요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하고 한번 다시 보자고. 주여. <laughs> My President, 도널드 트럼프. 성이 이걸 어저께 해줬다고 말이에요. 9월 6일자. 아, 6일자, 벌써 이틀이 지났네. <coughs> 기가 막히다 말이에요. 근데 이걸 그냥 모르면 모르죠. 내가 저기라 하면요. 이거 딱 이 선대도 얘가 김정은이 머리가 보이잖아요, 지금. 저 영국 여왕 머리인데, 저요. 응? 요. 얼른 딱 봐도 나는 딱 보면, 요. 응?
정확하게요. 딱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렇게요. 웃음밖에 안 나와요. 영국 여왕 머리에, 영국 여왕 머리. 아주 하나님께서 저라고 하라니까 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저라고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주여. 자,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성아 퇴장. 수고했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아까 말한 저기대로 주여 한 번 더 이제 자, 응? 한 번 더 저기 하는 마음으로, 차분한 마음으로요. 응? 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요렇게 오는 요 모습. 응? 이게 지금 트럼프 잡으려고 지금 벼르고 잔뜩 벼를 대로 벼렸다니까. 트럼프를 잡아보려고 이 영국 여왕, 요 김정은 시켜갖고요. 김정은이 머리를 이렇게 물을 이렇게 들인 거예요. 자, 요렇게, 이렇게. 그래갖고요. 머리 여기도 김정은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시커먼 사람은 요거. 요 동그란 건 요렇게요. 영국 여왕. 주여. 이제 이 정도 하고 이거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요, 0분 14초, 16초, 8초, 6초, 2초, 1초, 00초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싹 이렇게 이제 페이지별로 싹 이렇게. 이걸 이제 이렇게 저기를 내가 해야 되니까 스케치를 먼저 하고 그 영상을 뜨니까 주여 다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주여. 자, 여기서 그러면 00초, 00초, 00, 00, 00초요. 00초요. 00초 이래 놓고 이제 세팅을 해갖고 이제 찾아보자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의 이제 이거는 00초는 저긴데 거의 비슷한 거예요, 지금. 거의 똑같아. 거의. 근데 약간 틀리긴 틀린데 이제 여기서 제가 확대를 해서 한번 더 찾아볼게요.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짠. 트럼프 성아, 얼른 에어포스 보내. 그 성아 거 아니라고 그랬지. 하나님께서 <laughs> 그냥 저기 하는 소리인데, 그건 성아, 그건 하나님께서 나 타라고 저기 준 거 아니요? 트럼프 대통령 성아, 응? 말 좀 해보거라. 보고 싶은 나의 성아. <laughs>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저기 할 때는, 어? 내가 저 성아 보고 싶다고 그랬지? 내가 아까 처음에 동영상 3개 찍은 놈 올려보면 진짜, 어? 내 속이 얼마나 저기인지 성을 사랑하는지를 내가 알 거야. 에라이. 그래서 또 다 해놨는데 트럼프 성아는 안 찾아놨네. 트럼프 성아는 필요가 없지.
웃음밖에 안 나온대. 우리 성아 생각하면 내가 웃음밖에 안 나와. 이? 할렐루야. 어쨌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들을 너무 잘 들어주시니까. <laughs> 아야, 우리 성아야. 자, 문재인 씨 한번 구경 좀 해봐. 내가 잘 보여줄게. 자, 성아 이제 보이지? 할렐루야. 짠, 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문재인 씨. 또 목소리 커질라 하네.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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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제 이 모습하고 같은데, 그 더 정확한 이 모습 있지? 예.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내 주께서 하시나이다. 자, 거의 빵 튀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요, 거의 빵틀이요. 약간 이렇게, 이게 거의 일치다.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요 안경이, 요 안경, 요 앞에 저기 한데 지금 요거는 안경을 안 썼구만. 자, 안경이 있고, 짠, 짠, 이렇게요. 각도, 짠, 요. 짠, 문재인 씨. 정확한 얘가 문재인 씨가 있고, 자, 요, 정확하게 문재인, 요 안경까지, 안경, 안경. 문재인 씨라고, 이라고 정확하게 턱, 턱. 여기는 턱이 좀 짙게 들고 있는데, 턱, 응? 턱 이라고 있고, 주여. 자, 그래서 조금 더 봐보면, 그 턱 밑에가, 예. 저리 가보고. 이렇게 놔두고, 자, 이거를 조금 확대를 하면, 할렐루야. 요 모습보다도 요 모습이 더 낫네.
요 모습이네. 자, 자, 이렇게. 문재인 씨 바로 저긴데, 요렇게도 지금 이 모습도 이 모습인데, 주여. 지금 다시 보니까 거의 이 모습에 가까워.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가 코네, 여가 코, 코, 턱, 요, 앙, 이, 저, 얘라고 있고, 이게 조금만 더 돌면 되는데, 요렇게요. 요렇게, 요렇게요. 요렇게요. 이 모습. 응? 응? 요, 주여. 그리고, 그 모습, 그 모습. 그 모습 정확해. 그 모습. 할렐루야. 이 모습하고, 자, 요. 그리고 그가 뭐 있냐? 주여, 잠깐 수도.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리본 정확하니. 리본. 요, 김정은 얼굴에다 이렇게 해놨단 말이야. 리본. 자, 리본이, 요. 이 리본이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야. 주여. 정확하니. 그리고 요거를 이제, 주여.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거를 보면, 자, <clears throat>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여기다 이래 놓고, 정확하게 지금 턱이 여기인데 지금 여기는 조금 이렇게 턱선이 여라고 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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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할렐루야. 자, 정확하게 문재인이 요 턱, 턱, 이렇게 좁비단 턱, 좁비단 턱, 좁비단 턱, 이렇게 턱선이라고 돼갖고 쭉 올라가서 요 안경, 안경, glass, glass, eyeglass, eyeglass. 이거는 이제 지금 안경은 지금 저기 하는데, 안경 지금 이때는 저기 한 것 같은데요. Eyeglass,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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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문재인이, 정확하게 문재인 있고, 여가 김정은이가 여가 있다고 말이에요. 김정은이가 있고, 요, 김정은이가 정확하게 이쪽 보고 이렇게 있다고 말이에요. 요, 요. 지금 이 김정은이가 이 빨간 리본에 문재인 씨하고 이러고 있는데, 주여, 그러고 있는데, 주여. 그러고 여기서 잠깐 보고 넘어가자고. 자, 이 머리가 좀 저기고, 그 머리가 닮은 게 좀 있을 건데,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정은이. 정확하게 김정은이. 김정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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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미스터 김정은, 주여, 주여. 김정은이다, 그 말이요. 근데 이제 뭐 이게 어떤 모습이냐면, 요. 문재인 눈이다, 그 말이에요. 눈. 문재인 씨 눈. 문재인 씨 눈에도 김정은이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여기도 김정은이요. 여기도 김정은이고. 참 뭐, 막 어디 뭐 할 것이 없어요. 문재인 씨. 눈에가. 요. 김정은, 김정은, 김정은이. 오직 김정은이밖에 없다 말이에요. 완전히 충성맹세를 김일성 그 동상에 가서 해불고 그렇게 저기를 해서 문재인 저 노무현이 저기 할 때 그때 같이 가서 그랬는가. 아무튼 그런 그림도 있다고. 여기도 김정은이, 저기, 김정은이. 김정은이 그 사진이 지금 저기 하는데, 이런, 이 사진이 좀 비싸지? 이렇게 하면, 주여. 자, 여기서 이렇게, 뭐예요? 주여. 이렇게 딱 게리면, 이렇게 게리면, 이렇게 지금 게리면 요 모습하고 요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예. 김정은이, 김정은이, 여기다가도. 하나님께 이렇게 나타내본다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감출 수 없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자, 이거 시간을 너무 이것을 먹어버리는데, 주여.
자, 이제 여기 김정은이까지 하고 문재인이 하고 주여 이놈 자식들 또 다 갖고 와버려. 감사합니다. 자, 이쪽 이제 옮겼습니다. 조금 주여 이 정도 해놓고 이러면 거의 맞죠? <laughs> 아유, 참 우리 아버지께서는 이 정도로 자상하니 아주 탁 짜면 아이고, 아이고, 내가 너무 흥분해갖고 이거 발로 차버렸네. 이놈들이 사진을 다 싹 한꺼번에 가져가 버려갖고 지금 내가 이거 다시 찾으라고 <laughs> 다시 찾았는데 할렐루야. 이거 머리카락까지, 머리카락, 응? 머리카락. 이거 자, 주여, 응? 김정은이 눈두덩, 눈두덩. 이 지금 이라는데 이렇게 조금만 틀으면요. 이거는 옆모습이고, 이거는 이렇게 지금 이라고 보이는데, 이렇게 좀 틀으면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틀으면. 할렐루야. 자, 근데 이 옆모습이 눈두덩, 이 눈두덩. 눈, 볼. 이 볼이, 김정은이 볼이 아주 이뻐. 이 볼이, 곡선이. 그런데, 그리고, 주여. 자, 거기가 또, 엄마? 또 들어오네요. 주여. 자, 정확하니, 로마 교황에서 갈래한다, 그 말이에요. 이것도 정확하니. 할렐루야. 딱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응? 리본이. 자, 리본이 요렇게요. 응? <laughs> 주여. 자, 리본이. 여기도 사람 있어요. 귀가 이라고 있고, 근데 리본애가 사람. 여기도 리본이고. 주여, 주여, 이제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이제 놓고, 요, 정확한 리본이 지금 요런 마냥 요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요, 리본이 이렇게 있는데, 이 속에가 누구냐, 이제 보면 딱 나온다고 말이에요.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리본이 이렇게 있는데, 이 한반도 지도 그 형상을 좀 닮았다고 해요. 리본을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얼른 이제 그렇게 보기 시작하면 하는데, 그리고 아이고, 리본 어디로 가버렸어. 예, 너 이리 나와. 종이 밑에가 있더라. 아주 뭐 정은이 빵틀이다 그 말이여. 참말로 할렐루야. 트럼프성 미국 사람들하고 고맙다고 그래. 응? 요, 정의당 그 말이요. 이놈이요. 아주 빵틀. 주여 잠깐 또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사진이 더 정확하네요. 이 사진 머리카락, 머리카락. 이건 지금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만 좀 쓰면 이렇게 했네. 주여. 이제 그 사진 그 정도 하고 주여. 자, 이렇게 놔두고 놔두고 잠깐 스톱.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문재인 씨, 김정은이 얼굴 앞에 가요. 문재인 안경 쓰고, 안경 쓰고, 안경 쓰고, 문재인 씨, 문재인 턱, 이렇게 턱, 문재인 씨. 자, 이걸 뒤로 이제 저기를 시키면.